안녕하세요, 올리분들 롤리입니다. 실시간 켰어요. 유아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소통하려고요. 죄송한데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하, 알겠어요. 5분만 있다 할게요. 유아님 저 놀리세요? 차단할게요. 그럼 소통할게요. 사실 이게 버블이 거 훔친 건데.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안녕 버블아. 헉 진짜? 잘 찾아봐. 엥? 무슨 소리야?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아, 눈치는 빨라서. 뭐야, 버블이 왜 이렇게 착해? 양심에 찔린다. 다시 돌려줘야지. 미안해 버블아. 그거 내가 사실 훔쳤어. 내가 다시 돌려줄게. 응, 버블아 고마워. 내일까지 꼭 돌려줄게. 응, 버블아 잘 가. 아, 오후야 안녕. 반가워. 응, 좋아. 5만원 들고 와. 오후 안녕. 총총아 안녕. 응, 잠깐 들어왔었어. 에? 왜? 엥? 오후가 질이 안 좋다고? 총총아, 근데 이거 이간질 아니야? 뭐야, 왜 그렇게 화를 내? 의심되잖아. 증거 보여줘봐. 그럼 여기 톡살 메이크는 뭐야? 오케이, 캡처 완료. 단톡방에 뿌릴게. 실컷 떠들어. 차단할게.
자, 냄비 카페 오픈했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닉네임 귀여운데? 네, 버블티 팔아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흑당 버블티 나왔습니다. 5,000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귀찮아 때려쳐야지. 하, 그나저나 오늘 숙제 너무 많아. 시청자분들한테 풀어달라 해야지. 안경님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수학 퀴즈 낼게요. 먼저 1 더하기 1은 뭘까요? 빨리 적고. 안경님 맞았고요. 님생선님 그래요. 네, 네? 님생선님 왜 그러세요? 님생선 선생님? 아, 선생님 죄송해요. 네. 아, 저는 왜 이렇게 바보인 걸까요? 똑똑해지고 싶다. 뭔데요, 뭔데요? 알려주세요. 에? 에? 액기를 먹으라고요? 먹어볼까요? 먹어볼게요. 머리들의 수학 공식들이 떠다닌다. 여러분 저 똑똑해진 기분이에요. 문제 내주세요. 8억 177만 538이요. 응? 뭐지? 다시 돌아가라! 뾰리링 뽕뿅! 휴, 다시 돌아왔네요. 이제 다시 소통합시다. 오, 초아 웬일로 들어왔대? Hi. 아, 김초아가 남친이 생겼대. 거짓말. 거짓말이 아니면 뭐냐? 불러와라, 불러와. 어차피 나도 남친 있거든.
엥? 뭐야, 오빠가 왜 여기 있어? 뭐래, 당황한 건 나도 마찬가지거든? 초아, 너 이 와중에 지남친 편드는 거 보소. 아, 몰라, 보기 싫어. 차단. 어? 위를 영어로 하면 on. 에어 가초와 bring the pain, oh yeah. 가을? 가을 아침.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괜찮다고? I'm fine, fine, fine. 이제 너의 손에 놓을게. 시간 때우며 노래 부르기. 끝까지 봐주세요. 배고파. 와, 이제 곧 끝난다. 와. 그럼 다시 시작할게요. 안녕.